이번 영상에서는 포인트 모바일의 현재 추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3일의 분석을 마지막으로 추세 변화가 생기면 다시금 제가 분석 영상을 올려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금일 이와 같이 양봉이 발생이 되어주면서 하락을 멈추는 시도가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단기 추세에서 이 5일선을 장중에 돌파가 나오긴 했지만 종가상 안착을 했다기보다는 5일선과 수렴된 라인 정도로 마감이 된 것이 확인이 되고, 단기 지지선 위에서 며칠간 버티면서 금일 반등을 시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23일의 영상에서 긴 추세의 지지점이 지속된 하락으로 인해서 조금 내려앉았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 라인이 어디였는지 짧게 영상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지지선들은 4만에서 4만 6천원 정도로 내려앉은 상태로 보이고, 이 부분이 앞으로 긴 추세의 지지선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영상에서 보셨듯이 바로 이날의 종가 이후에 제가 영상으로 분석을 설명드린 겁니다. 이날의 종가 이후로 46,000원에서 4만원, 자, 이 구간을 이제 지지선으로서 역할을 하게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어제와 오늘의 종가와 저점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 46,000원 부근, 이 46,000원 부근의 라인이 이탈이 없었고 지지를 하게 되면서 횡보를 이어가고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금일 이곳에 지지선 위에서 양봉으로 반등을 시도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단기권에서 46,000원, 이 46,000원 부근이 절대로 이탈하면 안 될 것으로 보이고, 5일선 위로, 이 5일선 위로 안전하게 안착을 하거나 최소한 횡보를 이어가야만 합니다. 현재 하락 파동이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반등을 시도한 이 양봉 캔들의 지지라인이 이탈이 되게 되면 단기적으로 추세 하락의 파동을 멈추는 이 변곡이 실패로 돌아서기 때문에 이곳이 매물대로 변하게 되면서 앞전에 이런 흐름과 마찬가지로 양봉의 변곡이 실패하면 추가 하락이 이렇게 바로 이어지게 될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추세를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락 추세 중에 양봉 캔들로 이렇게 변곡을 시도한 이상 이탈 없이 반등에 이렇게 성공을 하는 게 가장 좋은 흐름이 되겠고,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금일 종가가 5일선에 수렴한 정도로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내일이나 아니면 다음 주 빠르게 5일선 위로 안착이 확실하게 확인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단기 반등에 성공을 하게 된다면 이 57,000원, 이 57,000원 위로 한두 번쯤 슈팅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때는 캔들의 윗꼬리가 조금 발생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57,000원, 이 57,000원 위쪽으로 지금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매물들을 소화시키는 소화 캔들이 발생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서 57,000원 위로 슈팅이 나와서 돌파된 다음에 추세가 이어질 때는 반드시 거래량을 확인하셔서 대량의 거래를 동반하면서 고점을 유지하는 파동이 장중에 지속이 되는지 살펴보셔서 고점이 유지가 되면서 계속적으로 매도 물량을 받아주는, 즉 받쳐주는 흐름이 이어진다면 홀딩이 가능하겠지만, 그렇지 않고 적은 거래량으로 이격을 높이는 슈팅이 굉장히 파동을 빠르게 만들고 고점에서 눌림목에 이격이 크게 떨어지는 흐름이 계속적으로 장중에 이어지게 된다면 가급적이면은 짧은 수익권이나 아니면 나의 매수가 부근에서 빠르게 대응을 하고 다시금 밑으로 눌러주는 부분을 기다렸다가 제 공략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23일 분석에서 전반적인 추세가 어떻게 유지가 되면 괜찮은지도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부분도 짧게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오지 않더라도 큰 추세에서 이탈만 없다면 횡보가 조금 이어져도 나쁜 흐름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시간 투자를 조금 해야 하는 부분에서 연말 연초까지 불안정한 시장 흐름에 있어서 하락 파동이 중간중간 나올 수도 있다는 점이 리스크인데, 큰 추세에서는 밑으로 4만원 정도만 최소한 이탈되지 않고 지지만 된다면 큰 흐름에서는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단기 추세에서 이 단기 고점을 만들고 고점에서 지지하는, 즉 처음에 이어졌던 이 상승 추세, 단기 추세는 이미 이탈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반등 시마다 조금 빠르게 빠르게 손실을 줄여나가는 대응을 하는 게 일단은 가장 좋을 것 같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긴 추세의 대응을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호흡을 길게 가져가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4만원 부근, 이 4만원 부근의 이탈만 없는 지지하는 흐름이 확인이 된다면 큰 추세에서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시고 시간 투자를 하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금일의 반등으로 5일선 위에 확실하게 안착이 되었다면 더욱 좋은 변곡의 시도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는데, 종가가 5일선과 수렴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일 바로 안착 여부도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연말 그리고 연초까지 불안정한 시장 흐름과 그리고 종목들의 매도세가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단기권에서는 꼭 손절 대응이나 반등 시에는 손실을 최소화하는 대응이 동반되는 게 가장 좋은 대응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포인트 모바일은 단기권 하락 추세를 멈춰 세우는 시도를 오늘 한 것이기 때문에 금일 시가 부근이나 아니면 제가 말씀드린 이 46,000원, 이 46,000원 부근에서 반드시 이탈 없이 지켜내야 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서 추세를 앞으로도 지켜보시고 반등 시마다 적절한 대응을 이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포인트 모바일의 추세를 다시 한번 짚어보았는데, 마찬가지로 궁금하신 내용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추세 변곡이나 저항 돌파 여부에 따라 추가적인 분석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